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이 붙은 시편 백이십이 편을 함께 낭독하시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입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어, 시편 백이십이 편에 어, 일 절부터 함께 해석하시면서 오늘, 어, 은혜를 나눌게요. 일 절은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하는 이 시편 저자 다윗이, 음, 하나님의 집에 갈 때에 그 마음이 얼마나 기쁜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를 읽으, 읽는 동시에 마음에 기쁜, 어, 기쁨이 가득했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을 생각할 때에 기뻐하였도다. 이 구절을 통해서 제 마음에도 다윗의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직접 보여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제 마음 가운데에 가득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성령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을 읽을 때에, 어, 지금 여러 가지로 물질적으로 또, 어, 저라는 한 개인의 삶 가운데 지금의 시기가, 어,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렵고 지치는 시절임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을 읽을 때에 마음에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아멘.
어, 음, 구약시대에는 어, 하나님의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었어요. 특히 다윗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지으려고 마음을 먹었고 또 하나님께 그렇게 되기를 구하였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은 손에 피를 많이 묻혔고, 어, 또 하나님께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짓기를 허락하셨기 때문에 다윗은 그 성전 지을 목재와 여러 가지, 어, 자재들 그리고 보석들 그런 것들을 마련해 놓고 하나님의 성전은 짓지 못하고 이제 소천하게 됩니다. 어, 하나님 성전을 향한 마음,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한 그 뜨거운 다윗의 마음이 이 시편에 가득히, 어, 드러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신약시대에 우리를 위해서 계시된 바대로 이 땅에 오셨어요. 음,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먼저 오셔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고 하나님을 증거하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몸짓고 피 흘리심으로, 어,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씻어주신 그런 십자가 지심의 사건 그리고 부활하심이 있었고 그 부활하심을, 어, 제자들에게 몸소 보이시고 증거하셨지요. 음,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어, 하나님 곁으로 예수님께서 가신 후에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성령님께서는 안 계신 곳이 없고 모르시는 것이 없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때의 모든 기억을 제자들에게, 제자들로 하여금 떠올리게 하시고 또 제자들의 마음을 더 강건하게 해주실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제자들이, 어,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뜨거운 마음으로 전심으로 성령님의 도우심, 성령님께서, 음, 제자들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 역사하시기를 기도하였을 때 그 마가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셨어요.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실, 어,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단으로 몰고 또 죽이려고 하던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그런 사람들, 그런 세력들로부터 어, 불안과 공포, 초조함을 느끼고 있었을 때였지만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인해서 그 제자들이 마음의 힘을 얻게 됐어요. 마음의 힘을 얻어서 문을 박차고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담대함을 얻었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어, 제자들의 손을 끝을 통하여서, 음, 일파만파 퍼지고 증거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을 읽으면서 여호와의 집 예루살렘 그 잘 짜여진 성읍 이란 내용이 일 절, 이 절, 삼 절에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시편 백이십이 편 전체를 음, 봤을 때 예루살렘을 찬양하고 예루살렘을 기뻐하고 예루살렘을, 어, 노래하고 있는 그런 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드리지 않지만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우리 몸 가운데에, 어, 오셔서 우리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몸이 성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루살렘을 기뻐하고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예루살렘을 위하여 복을 구하고 평안과 형통함을 구한 이 시처럼 우리가 우리 몸을 정결하게 하고 우리 몸을 사랑하고 또 우리의 가는 발걸음 가운데에 어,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실 것을 노래하고 또 기뻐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음, 우리가 예배드리고자 하는 그 어떤 시간, 그 어떤 장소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예배드릴 수 있도록 또 예배를 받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장소에 가야만 우리가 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또 예수님께서 그 이전에 어, 몸짓고 피 흘리심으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있는 모든 벽을 허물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냐면 어, 구약시대에는 모세가 하나님을 뵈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을 정면으로 보면 모세가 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뒷모습을 보여주신다고 하였고 또 하나님을 뵌 모세의 얼굴이 어, 너무너무 빛이 났기 때문에 모세가 그 사람들을 만날 때 그 얼굴에 빛난 것으로 인하여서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사람들을 만날 정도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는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은 너무 영광된 분이고 사람은 그 죄와 그 악이 날 때부터 계속, 계속해서 그 죄와 악으로 지배를 당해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창조주의 영광을 우리가 볼 수가 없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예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 권세로 인하여서 우리가 모든 죄가 씻어졌고 모든 죄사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진심을 다하여 전심으로 예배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 성전은 아니지만 믿는 자들이 모여있는 우리의 교회, 우리의 모임에 있어서도 우리가 그 교회 건물뿐 아니라 우리가 함께 모여있는 모든 지체들과 함께 한 몸이 돼서 예배드리는 그 모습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향기롭고 아름다운 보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집에서 예배드리고 또 인터넷으로 예배드릴지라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형통함을 주시고 또 복을 주십니다. 이 복은 물질적인 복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아는 복, 하나님의 평화에 참여하는 복, 또 그리스도 예수의 이 복음 사역에 참여하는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알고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시간이 팔십 년, 백 년 이렇게 짧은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가 이 땅에서 살지만 우리의 영원한 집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땅에서의 고생은 우리가 사서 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만나고 더욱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참여하기를 원해서 우리의 형통함이 하늘나라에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집에 거하는 것이 우리의 형통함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 마음에 새기고 이 땅에서의 작은 이익에 우리가 일희일비하지 않고 늘 어느, 어느 곳에 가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떤 일에 우리가 나아가든지 언제나 하나님의 귀한 복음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사명, 그것을 우리가 잘 완수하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그곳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작은 이익에, 작은 물질에 우리가 마음 흔들리지 않도록, 또 작은 물질뿐만 아니라 큰 물질에도 우리가 마음이 흔들려서 어, 옳지 않은 길로 가지 않도록 늘 하나님과 함께 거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백이십이 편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자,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성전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계신 곳이 우리의 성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고 함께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어, 어, 교회에서 서로 교제를 나누고 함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 각 사람의 마음이 더 겸손하고 온유하여지며 서로를 용납하는 것을 주님께서 보실 때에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자녀로 빛을 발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귀한 하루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는 내내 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일을 하는 것이 참으로 형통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 일을 하겠다고 아둥바둥 아침부터 밤 늦도록 수고하는 것이 어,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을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일을 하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형통함 가운데에 우리가 언제나 평안과 사랑이 가득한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어, 축원하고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생명이 주님께로 접붙인 자, 접붙인 자가 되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의 찰나와 같은 인생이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서 함께 기뻐하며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아버지 보살핌 가운데에 영영한 형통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작은 이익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작은 바람에도 우리가 요동하는 물결같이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평안과 사랑과 어, 모든 연약한 것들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귀한 마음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예배하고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더욱 아버지 깨닫고 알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속하였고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모든 깨끗한 입술 되게 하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지키게 주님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